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오늘 오랜만에 제 브이로그를 찍게 됐는데요. 바로 오늘 이 캐리어를 왜 꺼냈을까요? <laughs> 바로 해외에 나가야 될 일정이 생겼기 때문이에요. 제가 뭐 일정이라면 뭐 여행 이런 거일 수도 있는데 저는 오늘 대학교 4학년 마지막으로 해외 봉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대박! 오늘 일단은 해외 봉사를 가게 된 이유는, 해외 봉사는 일단 제가 학교 입학하고 1년 뒤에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해외 봉사를 한 번 다녀왔었는데 그 이후로 아예 못 가게 되었단 말이죠. 그랬는데 이제 제 이제 졸업할 때쯤에 with 코로나로 이제 해외 봉사가 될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바로 지원을 했고 이번에 해외 봉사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바로 출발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11시거든요. 아침 11시인데 오후 2시까지 이제 공항을 가야 되고 2시에서 이제 뭐 이것저것 하고 뭐 한 다음에 6시에 이 한국을 뜹니다. 간단하게 제가 짠 짐이랑 뭔가 여행 갈 때나 해외 갈 때 꿀팁을 설명해 드리고 싶어서 잠깐 준비했습니다. 일단은 일단 캐리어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이제 떠난다니. 제 캐리어는 일단 쿠팡에서 예전에 샀던 건데 꽤 튼튼한 것 같아요. 캐리어가 찢어지거나 그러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고장나거나. 제 거 막 비싼 것도 아닌데 생각보다 튼튼하고 비밀번호도 설정할 수 있어요. 국민은행에서 환전을 했습니다. 짜잔. 저 달러 환전을 많이 안 해본 것 같은데 이게 한 두 번째쯤? 아무튼 달러로 환전을 했어요. 100달러를 환전했기 때문에 이걸로 말린 망고와 이것저것 잔뜩잔뜩 사오겠습니다. 목베개거든요? 그래서 목베개 이렇게 접어서 이 정도 사이즈로 가져갈 수 있는 목베개를 구매를 했어요. 짜잔! 저의 여권 카드, 여권 지갑. 그래서 10달러만 넣어놨는데 거의 캄보디아 공항에서 뭘 사 먹어도 이걸로 사 먹으면 되겠죠? 10달러면 10,000원 정도. 짜잔! 이거는 압박 스타킹 같은 건데 다리 붓기 빼기에 좋다고 해서 소문이 나서 저도 한 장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진짜 추천템이에요. 진짜 추천템. 이것도 쿠팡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번에 구매한 건 아니에요. 이게 이렇게 돼지코 이 코를 두 개나 넣을 수 있거든요. 이게 엄청 급속 충전이거든요. 그래서 막 충전하면 막 뜨끈뜨끈해 손이. 핸드폰이. 근데 완전 빠르게 충전이 돼서 이 충전기를 이렇게 하나 챙겨가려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제 친구 소연소 씨가 이렇게 한 올 한 올 따주신 거거든요. 아주 이거 잘 들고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잃어버릴 경우가 없죠. 이제 내 거, 누가 봐도 내 거잖아. 그리고 이게 65W여서 진짜 빨라요. 적극 적극 추천드려요. 이거 캐리어에 넣어도 되나? 충전기 캐리어에 넣어도 되지. 이거 유나가 준 거거든요. 유나? 유나 씨가 예전에 쓸모없는 선물 크리스마스 때 나눠주기 했는데 정말 쓸모가 없어서 지금 3년간 정말 쓸모없이 제 방에 있었어요. 그렇다고 유나를 탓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 진짜 쓸모없었어, 유나야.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번에 캄보디아 가서 캄보디아에서 저희가 바자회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자회에서 요거를 이제 판매를 하거나 아니면 안 팔리면 학생들한테 뭐 이제 유치원생도 있으니까 쓸만 하겠죠?
여기다가 이런 거를 좀 가져가서.
요거 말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요거 제 친구 오지원 씨가 제가 여기 여름 나라 간다고 모기 물릴까봐 모기 패치를 이렇게 깜찍한 걸 사줬어요. 아직 사용해본 적은 없지만 가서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멀리 멀리 사는데 굳이 굳이 제가 일하는 곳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선물로 이렇게 프레젠트로 줬던 거라서 정말 정말 소중하게 써서 남겨서 내년 여름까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또 이런 거 하나 가져가면 진짜 휘뚜루 마뚜루 템이거든요. 이게 또 빛을 차단해줘가지고 아주 좋고, 그리고 좀 저팔계스럽긴 하지만 또 이런 게 또 셀카 찍을 때 또 잘 나온단 말이에요. 학생들한테 이제 하나씩 나눠 빌려서 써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내가 혼자 쓰고 그냥 혼자 가져갔다가 혼자 가지고 오는 이런 미니템. 사실 저도 이제 그 면세점에 가니까 좀 비싼 선글라스를 갖고 싶었는데 저희 한국은 지금 겨울이기도 하고 활용도가 좀 높지 않을 것 같아서 제 구매 리스트에서 뺐어요. 그래서 소박하게 여름에 사용했던 요 휘뚜루마뚜루 지그재그 선글라스를 휘뚜루마뚜루 지그재그 선글라스를 가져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정말 정말 특별한 건 없어요. 보여줄 거가 하나 있어요. 딱 하나. 딱 제가 또 보여주고 싶은 거 옷 중에 보였어요? 제 옷 중에 진짜 진짜 귀여운 티셔츠거든요? 이거 진짜 다 가져가고 싶다고 할 수도 있어. 진짜 어머 뭐야. 진짜 다 가지고 가고 싶을 수도 있어요. 이게 그냥 검정 티잖아요. 근데 앞으로 보면 이거는 누워있을 때 입을 티셔츠예요. 귀엽죠? 한 3만원? 29,000원 정도 주고 샀는데 이걸로 했다가 이제 잠옷 바지 입고 이렇게 자는 거죠. 일단은 구역이 이쪽은 제 짐, 이쪽은 뭔가 함께 사용할 짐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는 일단 제 옷들이 이렇게 있고요. 잠옷, 활동복, 그다음에 이거는 견학복, 여름나라에서 마스크를 일부러 dental 마스크로 준비를 했고요. 네, 꼭 필요한 제 슬리퍼, 옷 옆으로 제 전자제품들을 넣어놨어요. 공항에서 이렇게 짐을 열어야 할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한쪽에 옷을 몰아서 넣었어요. 그리고 밑에 이제 막 속옷이랑 수건 이런 거가 깔려 있고요.
하는데 바자회 물품으로 가져갈 이제 옷들, 제 여름 옷들이랑 그리고 이건 귀여운데 제가 잘 사용하지 않은 것들.
사용하는 스킨이랑 선크림, 그리고 로션 이런 거랑 패드, 그리고 이거 뭐지? 집게핀 꼭 챙겨야 되죠. 여름 나라니까. 그리고 머리끈도 잔뜩 챙겼고요. 여기 잘. 그리고 여기 잘 보면 이 버물리랑 모기 기피제를 챙겼어요. 다이소에서 샀는데 친구들이랑 다 같이 이 모기 기피제를 챙겼습니다. 여기다 제 이름도 붙였어요. 이쪽을 보면 제 도끼빛이 있고요. 이거는 호신용으로 쓰려고 가져가려고 하고요. 편지지는 제가 혹시 거기에 감동적으로 이렇게 편지를 쓸, 러브레터를 쓸 이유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챙겼고요. 저는 일단 빨리빨리 이제 정리를 하고 밥을 대충 먹어야겠어요. 공항에서 만나요. 공항에서 캄보디아에서 만나요, 여러분.